오늘은 특별하게 막 엄청 거창한 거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작은 이런 종이들이 있어요. 이게 북마크? 태그? 만드는 건데 예전에 한번 어디서 음, 샀다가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신나게 꾸며볼 생각입니다. 여기에 사용할 거는 자, 뭐 다들 아시다시피 다니엘 팬이면 다들 알고 있는 랩 스티커는 다 있겠죠? 이 랩 스티커가 보면 전신이 이렇게 딱 있어요. 진짜 와, 대박이죠? 얼빡, 빡. 저는 다니엘의 전신이 가장 좋습니다. 네, 전 넬친이거든요. 보면 얘네들은 워낙 크니까 나중에 한꺼번에 큰 면을 쓸 때 사용할 생각이고, 오늘은 우리가 나눔 받을 때 진짜 많이 나눔 받는 것들 있잖아요. 지금 조금만 꺼낼 건데, 음, 여기 이런 판 스티커 직접 잘라서 쓰는 것들, 나눔 받은 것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냥 나눔 받기보다는 사서 쓰죠. 판매하는 부분에서 그냥 돈 주고 삽니다. 어, 이런 것도 이번에 이제 다 님들에게, 트위터 님들에게 <laughs> 산 거고, 어, 어떨 때는, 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굿즈, 호마님 굿즈 살 때 같이 오는 스티커들도 있어요. 한번 잘라봤는데 이렇게 다니엘 얼굴로 쭈루루루룩 있는 건데, 이런 경우는 특히나 팬싸 사진들이 많아가지고 예쁜 사진들이 꽤 많아요. 화질도 좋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껴 쓰죠. 별로 없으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 한번 이 태그를 꾸며볼게요. 보통 요거는 다니엘 직, 직캠이 아니라 뭐죠? 아, 셀카. 셀카. 다니엘 셀카. 이게 공카에 올라오는 것들인데, 이거를 또 다른, 음, 너블님께서 또 그렇게 만들어서 판 스티커 같이, 어, 판 스티커가 아니죠. 이거 도무송. 도무송을 해가지고 만들더라고요.
우선은 이거 보니까 다 이쁜데 솔직히 그냥 이대로 붙여도 솔직히 완벽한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나름 꾸며보려고 해요. 음, 그냥 풀밭만 있어서 다니엘 얼굴이 되게 너무 얼굴형이 너무 완벽해. 그렇지 않아요? 완벽한 계란형. 계란형? 계란형이라고 말하기도 좀 애매하다. 너무 그 턱선이, 턱 라인 봐요? 턱 라인 보면 진짜 베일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해. 넌 어디서 태어났니? 영도보이. 음, 대충 땄네요. 아, 좀 치우고. 자, 여기 이렇게 하면 솔직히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다른 거를 좀 붙이려고 하는데 평상시에 제가 모아두는 스티커들 엄청 잡동사니에요. <laughs> 손으로 쭉, 음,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이렇게. 아무래도 다니엘 얼굴 그래도 제일 잘 보여야 되니까. 근데 이게 모자가 잘려서 이쪽을 조금 다듬으려고 그래요.
음, 여기다 이렇게 딱 가리면 너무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조금 벗어나게. 음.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우선은 요거 하나 먼저 붙일게요. 이게 여기가 구멍이 딱 맞아야 되는데, 어, 안 맞네. 우선은 뭐 그래도 나름 이러면 너무 색감이 좀 그런 것 같아서 음. 이거 약간 접어두는 게 나중에 자르기가 조금 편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럴 땐 우선 냅둬 볼까요? 나중에 또 생각날 수도 있으니까. 뒤에는 뭐 특별하게 우선 이것도 나중에 그냥 다이어리 꾸밀 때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거라서 그렇게 했어요. 여기 위에를 뭘로 꾸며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좋지?
짜잔, 하나 완성. 그리고 음, 끈으로 음, 그래서 되겠죠? 여기가 풀릴 수가 있어서 따로 한 번 더 묶을게요. 그리고 음, 짠, 다니엘 태그 완성.